안녕하세요, 담찌부부입니다. 날씨가 갑자기 따뜻해져서 봄철맞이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가장 먼저 하는 게 겨울철 내내 사용했던 등유난로에 심지 태우기를 하려고 합니다. 등유 자체는 원래 적절한 관리 방법만 있으면 백년 만년 장기간 보관이 가능하다고 하지만 직사광선이나 자외선 등에 취약해서 변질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뭐 좀 찝찝하기도 해서 웬만하면 사용하시던 등유는 다 태워버리는 게 좋다고 하는데요. 뭐 찝찝한 마음도 있고 연료 탱크 안에 결로 현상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난로 안의 등유는 다 태워버리는 게 좋긴 하겠죠. 그래서 저희는 등유난로에 심지 태우기를 하기 위해서 오랜만에 난지캠핑장에 왔습니다.
현재 날씨 이십이 도.
와, 어떻게 날씨가 이렇게 갑자기 바뀌냐?
하지만 우린 난로에 심지를 태우러 왔지.
모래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닌데?
이거 두 개가 조그만 거.
바람 이렇게 간단한데?
난로를 먼저 켜놔야 돼.
와, 근데 이 날씨에 난로 피우면 진짜 대박인데?
<laughs> 선풍기를 갖고 왔어야 되는구만 오늘.
근데 태워야지 뭐 어떡해. 저 생각보다 난로 먼저 꺼내놨어야겠네.
난로 지금 꺼내야 돼. 오늘 우리가 온 목적.
오늘 온 것 중에 제일 중요한 심지 태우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근데 문제는 지금 온도가 이십일 도여가지고 <laughs> 쪄 죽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긴 드네요. 날씨가 갑자기 어제까지만, 그저께만 해도 좀 추웠었는데, 이거 만약에 지금 안 하면은 겨울, 다음 겨울까지 계속해서 뭔가 그 등유가 붙어있는 상태로 이제 계속 있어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심지가 좀 굳어버릴 수 있는 문제가 있거든요. 해보자. 지금 해?
응.
근데 위, 여기 위치를 어디다 놓을 거야? 일단 안쪽에 놓자.
바람이 불 수도 있으니까 안에다가 넣어야지. 거기는 이제 찜질방이야.
적셔져 있기 때문에 바로 점화하면 될 것 같습니다. 불 올라왔어.
올라왔어?
응.
과연 몇 시간이 걸릴지. 지금 이제 안에 등유는 없다고 나오는데 불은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흉흉을 좀 끓여야 될 것 같아요. 밀어내기. <laughs>
뭐야, 홈런볼이야?
어, 연소 심지 태우는 김에 간식을 한번.
진짜 추억의 과자다. 홈런볼을 원래 구워 먹나?
어, 뭐 먹던데?
한번 먹어볼까? 잘 구워 있나?
불이 약해가지고 잘 됐을지 모르겠다.
한번 먹어봐. 뜨거워? 손 조심해. 어때?
맛있어. 안에 뚜껑가 녹았어.
<laughs> 봐봐.
맛있어져라. 캠핑은 역시 구황작물 아니야?
와, 이거 진짜 오래 간다. 불 아직도 있어. 배불러서 못 먹겠지?
집에 가져가자.
집에? 얘 너무 끈질긴데?
집에 가야 되는데.
<laughs> 우리 집 언제 가냐? 얘는 딱 끝날 것 같은데 안 끝나네.
그러니까.
약간 잔불 같은 게 계속 남아있네.
오래가네.
우리가 심지태우기를 해봤는데 심지태우기는 최소 여덟 시간 정도 잡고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아까 몇 시에 왔지?
우리 두 시 들어왔지?
두 시? 지금, 지금 몇 시야?
여덟 시 넘어. 여덟 시.
우리는 처음부터 거의 바닥이었잖아.
맞아.
근데도 이렇게 시간 오래 걸린 거 보면은 이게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
그래도 이걸 해야지 내년에. 아니지. 올해, 올겨울에 또 쓰지.
그러니까 이게 좀 줄어들어가는 게 보여. 근데 약간 되게 마지막 좀 잡초 같다. 불꽃이 거의 끝난 것 같은데?
조금 있네.
어? 껐다. 봐봐. 진짜
어, 이거 하고 또 이거 몇 번 해봐야 된다 그랬어.
맞아 맞아. 어? 잠깐 뭐야? 또 있는데?
조금 더 기다려야겠다. <laughs>
<laughs> 아니 죽질 않아.
어, 진짜 됐는데?
됐다, 다 됐다. 집에 갈 수 있다.
와, 진짜.
집에 가자.
와, 지금 얼마 걸렸어?
<laughs> 지금 우리 아까 찍고 나서도 이십 분 지났어.
<laughs> 진짜 이렇게 바닥에 앉아가지고 한 <laughs> 사십 분 기다렸네.
아까 그 끝난다고. 한 삼십 분, 삼십 분, 삼십 분 기다렸어. 그럼 이거 뒤에 건전지를 빼야 된대. 이거 내가 뺀다.
빼? 이거 안 빼면 어떻게 되는데?
이게 혹시 뭐 늘러붙어서 여기 이렇게 붙는 거 있잖아.
음, 음,
건전지가. 그렇게 될 수도 있거든. 오랫동안 안 쓰면은.
음.
그래서 미리 빼놓는 게 좋지.
그래.
끝!
가자.
아휴, 힘들다.
아, 오늘은 저희가 이 파세코 난로에 심지 태우기를 했는데요. 이게 겨울까지 시간이 좀 길게 남으셨다고 하면 꼭 이렇게 심지 태우기 하셔가지고 어, 다음 겨울에도 난로가 아무 이상 없이 고장 안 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심지 태우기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충분한 시간을 가지시고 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셔서 오늘까지 담찌부부였습니다.
집에 가자.
집에 가자.